기자분들이 너무 뒤에서 뒤늦게 막 이렇게 밝혀내셔가지고 사실 저는 많은 이야기를 아는데 저는 굉장히 이렇게 자물쇠거든요. 그래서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알기 전에 장기하 씨하고 아, 아이유 씨가 데이트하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.
그렇죠. 네네.
이미 알고 있었습니다.
어, 저 그러면은 홍씨, 아니, 홍씨.
홍씨요? 홍씨요?
홍씨.
네, 이태원 홍씨입니다.
죄송합니다.
말씀해보세요.
아니, 두 분이서 이렇게 언제, 어디서, 몇 시 몇 분에 와서 뭐 하면서 뭘 시켜먹고 어떻게 이야기를 하면서 놀았는지 궁금합니다.
장기하 씨가 전화가 와서 같이 식사를 하고 싶은 친구가 하나가 있는데 좀 조용하게 먹고 싶다.
음.
그러면 제가 이미 알거든요. 어떤 의미인지.
네네.
그랬는데 아이유 씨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, 손님들을 아예 안 받고 그냥 두 분만 딱 식사할 수 있게 해놓고요.
어.
이제 다른 메뉴도 먹고 싶다고 그래서 또 다음에 다시 와서 또 다른 곳에 또 제가 안내를 했고.
아, 그래서 아이유 씨 와 있을 때 그 가게에 좋은 날이 그렇게 울려 퍼졌다고. <laughs> 아이유 씨 노래를 계속해서.
아니요, 저희 스태프들이 굉장히 좋아했죠.
아, 그래요?
아이유 씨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이제 스태프들 입막음도 하고요. 뭐 두 분 정말 맛있는 음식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굉장히 많이 애썼고 음. 갈 때도 택시를 따로 이렇게 제가 따로 잡아서 예, 택시 잡을 때까지 제가 해서
이야.
대기시키고.
네, 대기시켜서.
와.